자, 오늘의 주제는 <laughs>
너무 웃긴다. 아니야.
왜 웃냐면 앞에 한 제가 5분 떠들었는데 <laughs> 날라갔어요.
아무렇지도 않게.
아, 목이 갑자기 확 아프네요. <laughs> 자, 오늘의 주제는 사연을 보내주신 분의 이야기를 좀 같이 공유하고 싶어서, 요지는 얘기가 좀 긴데, 요지는 양수가 터졌을 때 과연 유도분만이나 수술 같은 것과 꼭 해야 되는 거냐, 이거 질문인데 사연을 먼저 읽어드리겠어요. 자, 이분께서 38주쯤에 1cm가 열렸고 10%니까 39주쯤에 새벽에 양수가 터져서 병원을 갔는데 20%가 열렸다. 그럼 2cm, 10cm에서 2cm 열렸고, 당직 원장님 뵙지도 못하고 매뉴얼대로 하는 것처럼 관정, 무통주사, 촉진제 이렇게 진행했어. 간호사분한테 촉진제 꼭 해야 되냐고 물어봤더니 양수가 터져서 꼭 해야 된다. 당연히 해야 되는 것처럼 알고 내진까지 받고 진행을 했대요. 그 다음에 촉진제 맞으니까 너무너무 아프셨고, 명치를 누르니까 명치 그냥 눌러도 아픈데 그죠? 여기를 누르면서 호흡을 맞추라고 하니까 이게 더 힘드셨대요. 결국은 자궁은 다 열렸는데 아기가 안 내려왔나 보죠? 그래서 뭐 흡입기, 흡입기 써야 된다고 하셨는데 담당 원장님께서 흡입기 쓰는 게 더 위험하니 그냥 수술하는 게 낫다.
써야 된다고.
그래서 결국은 수술로 아기를 낳으신 거죠. 근데 아시는 담당 원장님한테, 지인 원장님한테 이런 상황을 말씀을 드렸더니 양수가 터져도 꼭 유도분만 안 해도 된다고 하셨고, 아기는 자연스럽게 돌아서 내려와야 하는데 촉진제 때문에 아기를 억지로 꺼내려다 보니까 덜 돌아서 그렇게 된 것 같다.
이 지인 원장님도 진짜 대단한데, 그치?
그러니까 지인 원장님이 대단. 그래서 이분이 궁금해하시는 건 양수가 터져도 꼭 유도분만을 안 해도 되나? 그리고 이런 경우 수술했던 게 맞았을까? 라는 질문을 하셨어요. 근데 제가 이제 이거를 주제로 같이 이야기를 해보자고 했던 게 뭐냐면, 그 일반인의 시선에서 직관적으로 생각해보면 보통 양수가 터졌어. 그럼 사람들은 보통 다 되게 위험한 상황으로 받아들여.
깜짝 놀라죠.
깜짝 놀라고 엄청 위험한 상황 받아지고, 그 상황에서 병원을 가서 정말 간호사인지 조산사 의사가 정말 정색하면서 너는 지금부터 유도분만 해야 돼.
유도분만 해야 돼.
촉진제 맞아야 되고 뭐든 다 해야 돼. 넌 수술해야 돼. 이러면 아니에요, 저는 제 신념대로 할 거예요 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얼마나 있겠냐는 거지.
거의 없죠.
거의 없죠. 왜냐하면 양수가 터지는 것 자체를 대부분 사람들은 되게 위험 신호라고, 되게 위험한 신호라고 직관적으로 받아들이는데, 거기에 전문가라고 얘기하는 분들이 거기에 말하자면 활용점정을 한번 가하면 이건 빼박인 거야. 그럼 내 신념을 유지하면서 아니에요라고 얘기할 사람은 없겠다는 거죠.
맞아요.
그럼 우리는 이제 마마티비니까 여기서 과연 양수가 터졌을 때 정말 이분의 말씀대로 촉진제 무통주사 다 맞고 수술까지 가는 이 과정을, 루틴한 이 과정을 견디는 게 맞았는가?
어떻게 해야 되나.
아니면 다른 방법이 있을 수 있을 건가?
산모님들한테 늘 설명드리는 게 뭐냐면 이 출산에 대한 신호가 세 가지로 온다. 첫 번째는 이슬.
이슬.
약간 뭐 핏빛처럼 약간 찐득찐득한 물질들이 나올 수 있다. 두 번째는 진통. 네, 맞아요.
규칙적인 진통.
규칙적인 진통. 10분 이내 정도로 해서 전후로 해가지고 시작이 될 거고.
한 시간에 아니지 뭐지? 진통 간격이 한 번씩.
10분마다 뭐 한 번씩, 예, 10분 전후로, 그러니까 뭐 7분이었다가 12분이었다가 이렇게 신호를 보낼 수 있고, 이제 나머지 한 가지가 양수로 나한테 신호를 보내는 거야.
양수.
엄마 나 나갈 거야. 우선 신호가 왔으면 이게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첫 번째는 양수 색깔이에요. 그래서 양수 색깔이 투명하거나 핑크빛이에요. 그러면 괜찮은 거예요. 근데 만약에 양수 색깔이 뭐 녹색이거나 아니면 고동색 색깔의 막 진한 막 그 대변 같은 느낌의 색깔로 막 이렇게 그 양수 색깔이 나왔다 그러면 그런 경우에는 병원에 정말 빨리 가서 아기 상태를 확인해 봐야 되는 거거든요.
녹색. 진흙색.
근데 대부분은요, 제가 만났던 산모님들의 대부분은 양수 색깔이 투명색 혹은 핑크색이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누워봐라. 누워서 아기의 뭐죠? 아기의 움직임을 확인해봐.
태동.
태동을 확인해봐라 해서, 근데 움직여 이렇게 누워있는데 뭐 달달한 음료수 같은 거 마시면 아기들이 더 잘 움직이거든요. 그러면 누워가지고 아기의 움직임을 확인했는데 아기가 너무 잘 움직여요. 그러면 응급 상황이 아니에요. 네. 그래서 그걸로 먼저 일반 산모님들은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만약에 한 1시간 정도 아니 30분 정도 체크해보고 달달한 물을 마셔도 아기가 잘 안 움직여. 그러면 사실 바로 가서 아기 상태를 확인해 보는 게 좋을 수 있어요. 근데 그렇지 않고 뭐 30분 안에 달달한 음료수 마셨는데 엄청 활발하게 움직인단 말이에요. 그러면 조금 기다려봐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기다림이 어느 정도냐라고 했을 때 외국에서 이제 NICE 가이드라인이라고 해서 이거 영국의 국가에서 그냥 일반 보건인들한테 너네들이 어떻게 하면 좋겠어라고 하는 이 가이드라인이 있거든요. 이 가이드라인 중에 산부인과도 있어요. 산부인과에서 양수가 흘렀을 때 대처 방법이 있단 말이에요. 거기에 보면 24시간까지는 자연스럽게 좀 지켜봐라 라고 돼 있어요. 그러기 때문에 지금 이 질문에 대한 대답으로는 그렇게 바로 쓰지 않아도 된다라고 하는 게 답이에요.
바로 병원에 안 가. 바로 병원에, 그치.
병원에 갈 수는 있지만 바로 쓰지 않아도 된다가 답이에요.
바로.
그러면 자신의 신념을 가지고 나 양수 이때 흘렀으니까 24시간, 뭐 24시간 조금 초과해도 괜찮아요. 그 다음날 아침에 만약에 28시간, 32시간 된다고 하면 나 오늘 하루는 기다려보고 싶어요. 그럼 자연진통 기다리게 해주세요.
그럼 항생제 맞아야 된다. 그러면 그 가이드라인을 맞춰가지고 그냥 항생제 조금 투여하면서.
아기가 건강하다는 얘기만 들으면 그렇게 나 기다릴래, 그냥 24시간까지 기다릴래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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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기다릴래가 되게 이상한 상황이 아니라는 거예요.
최소한. 아니라는 거죠.
네. 그걸 일반 산모님들이 좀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걸 아셔야겠네요.
근데 나는 못 기다리겠어. 내가 산모인데 나는 어제 양수가 흘렀는데 못 기다리겠어 하면은 병원에서 권하는 대로 하면 되는 거죠.
그럼 하라는 대로 하면 되죠. 하면 되는데 이제 이런 분 같은 지금 질문하신 분 같은 경우는 거기에 이제 약간 한이 서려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 그래 말씀하신 것처럼 아기만 건강하다는 게 확인이 됐다면 24시간까지는 적어도 기다릴 수 있다. 그건 이상한 상황이 아니다.
네.
병원에 요구한다고 해서 이상한 상황은 아니다.
네.
영국의 그 NICE 가이드를 얘기하시는 거.
NICE 가이드라인.
근데 아까 이제
가이드랑 그거 얘기하시는 건 어때요?
네.
의사가 싫어하겠지?
그러니까 어쨌든 방우리 원장님이 얘기한 그 전제가 있었잖아요. 아기가 괜찮고 양수 색깔이 괜찮고 엄마 괜찮고 그러면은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고 그 상황이 아니면 병원을 따라가시는 게 맞는 거죠.
괜찮으면 두 가지가 충족한다면, 아, 세 가지.
그렇죠. 네. 그래서 그렇게 되는 거고, 근데 두 번째 질문이 뭐였죠?
수술.
수술 꼭 해야 되냐고.
그러니까 아기 다 열렸고 이제 아기가 덜 내려온 상황이겠죠, 아무래도.
그래서 이제 우선 이 지인 원장님의 의견이 되게 중요한 거예요. 이 지인 원장이 뭐라고 하셨냐면, 아, 안 썼어도 괜찮았을 거고, 만약에 그런 경우에는 조금 기다려줬어도 좋았을 텐데 라고 이렇게 좀 얘기를 해주셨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렇게 아기가 좀 내려오는데 시간이 좀 필요한 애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아기가 돌면서 좀 자신의 그 포지션을 잘 찾을 수 있을 때까지는 푸시를 안 하고, 그러니까 힘을 주고 그 명치뼈를 막 누르고 하는 행위를 멈추고 그냥 자연 진통으로 조금 기다려주는 것도 도움이 돼요. 그래서 저희가 이 도대체 자궁문이 다 열리고 나서 몇 시간을 기다려야 되냐에 대한 것이 사실 의료진들한테 되게 부담이에요.
그죠, 그렇겠죠.
그래서 보통 병원에서는 자궁문이 다 열렸다라고 기록이 남으면요, 2시간 안에, 아니 2시간.
3시간? 2시간?
2시간 안에 아기가 나와야 돼요. 네. 그래서 그런 것들, 이 상황에서 제왕절개 하지 않았을 수 있냐라고 하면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은 정확하게 드리기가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병원에서는 피하기 어렵다는 말씀인 거예요.
네, 병원에서는 네, 맞아요.
일반 병원에서는 다 열렸으면 그냥 2시간 정도 안에는 수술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거죠.
2시간 안에는 나야 돼.
그렇죠. 의사 선생님 입장이나 뭐 그런 의료진들 입장에서는 어느 정도까지 그러면 기다려줘야 되는데, 만약에 그랬을 경우에 아기가 뱃속에서 너무 오래 있었을 때 문제가 생겼을 때 나에 대한 책임에 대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너무 오래 기다려주는 건 좀 어려울 수 있거든요.
그치.
그래서 제가 느끼는 건 뭐냐면, 병원에 들어가 병원에서 촉진제를 써 무통분만을 해. 이게 악순환의 고리의 시작이거든요, 사실은.
이 말이 되게 어떤 사람들한테는 불편할 수 있지만 사실 저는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능하면 촉진제 사용 안 하고 가능하면 무통만 안 하고 자연 진통을 기다려서 자연스럽게 좀 약간 천천히 진행되는 거를 기다리는 게 제일 아기나 엄마가 건강하게 나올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하는데, 만약에 이렇게 어쩔 수 없는 상황에 내가 들어가게 됐고 그런 상황에 들어갔다면 거기에 룰에 따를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러네요. 그러네요.
네.
차라리 좀 자기 신념이 투철하고 약간 겁이 좀 없으신 분이라면 양수가 터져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먹고 애가 건강하다는 느낌이 들고 양수 색깔 멀쩡하고 내가 괜찮은 것 같으면 그냥 병원을 천천히 가시는 것도 방법일 것 같아요. 괜히 그들에게 먹잇감을 던져주는 것보단 날 잡아 잡수세요 하고 가는 것보단.
근데 이제 양수가, 예, <laughs> 아니 이제 맞아요.
아니야? 그건 또 아니야?
그런데 양수가 흘렀을 때 제일 많이 두려워하는 게 뭐냐면 아기 머리가 이제 밑으로 이렇게 돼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탯줄이 아기 밑으로, 머리 밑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되거나 그랬을 때 아기 상태가 괜찮은지 확인이 되면 사실 좋거든요.
아, 이게 떨어지는 거?
그래서 저희 서울에서는 그 자연출산 지지하는 병원에서 어떻게 하냐면 먼저 와요. 그 다음에 태아 모니터를 해요.
그치.
하고 나서 아기는 뭐 되게 잘 움직여. 모니터로 다 나타나거든요. 잘 움직이고 그러면 항생제 맞고 집에 보내줘요. 예. 그리고 아기가 이제 골반 안에 다 좀 진입이 돼 있다 그러면 탯줄이 밑으로 내려갈 확률이 굉장히 낮아지거든요.
그런 방법이 있구나.
그리고 이제 집에 가서 막 무리하게 운동하라고 안 해요. 그냥 최대한 좀 쉬고 그냥 일상생활 할 정도만 하시고, 그리고 나서 뭐 8시간 내지 12시간 간격으로 해서 병원에 오셔가지고 항생제 맞고 그렇게 해서 24시간 정도 기다리거든요.
쉬라고.
그리고 이제 최대한 또 자연출산을 또 지지해주는 그런 병원에서는 정말 많이 기다려주는 병원도 있어요.
더 기다려요.
제가 봤을 때는 뭐 3일, 5일. 근데 그동안에 그냥 기다려주는 건 아니에요. 피 검사해서 염증 수치 높은지 뭐 이런 거 다 확인하고 그러면서 아기와 산모를 기다려주는 거지, 그냥 괜찮으니까 뭐 집에서 그냥 뭐 주구장창 기다리세요 이런 얘기 절대 하지 않거든요.
이제 절대 그러지 않아요.
그래서 좀 내가 초산인데 약간 이런 지원을 받고 싶다 그러면 사실 서울로 올라오는 밖에는 없을 것 같아요.
맞아요.
정말. 네.
그렇군요.
네, 참 아쉽죠. 이제 한국이 좀 그래요.
그러네요.
네.
근데 어쨌든 애기랑 건강하게 만났으니까 저는 그게
그럼요.
그럼요. 그게 축복이죠.
다행이라 생각. 네, 저도 이제 어쨌든 첫째도 양수 흐르고서는 3일 진통을 했었잖아요.
예.
그러니까 뭐 진통이 잘 안 왔었겠지.
음,
근데 어쨌든 진통하다가 결국에는 애기가 안 내려오고 염증 수치는 올라가고 뭐 제가 원해서 더 고했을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적절하게 안전하게 만나는 또 방법이 제왕절개였었으니까 그냥 출산에 대해서 아쉬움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그냥 일단은 건강하게 아기를 만난 거에 많이 감사하면서 행복한 좀 육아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저도 양수가 먼저 흘렀잖아요. 양수가 먼저 흐르고 얘기 나왔는데 저는 양수가 그때 흘렀을 때 느낌은 그때 당시에 이미 너무 아팠고 집에서 진통을 할 때 너무 거의 약 맞은 느낌, 뽕을 한 번도 안 해봤지만 뭔가 몽롱한 느낌이 되게 심한 상태에서 온몸이 막 그런 상태에서 이게 양수가 흘렀을 때 그때 기분 지금도 기억해.
음.
드디어 만나겠구나.
음.
약간 그래서 저는 약간 설렜어.
아.
그때가 무서운 느낌이 아니라 자기랑 통화해서 더 아플 수 있어. 이것 때문에 무서웠지. 그 전까지 양수가 이게 탁 터질 때 나는 지금 계속 며칠 동안 계속 이 진통이 징징징징 왔었잖아요.
음.
근데 그날 하루 종일 오후부터 되게 몽롱한 상태에서 뭘 맞은 아이처럼 몽롱한 상태에서 얘가 딱 터지니까 약간 속으로 드디어 만나나? 이런 생각이 한 60, 70 정도 있었던 것 같아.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너무 마음을 너무 이렇게 뭐라 그러지? 불안감만으로만 이 양수를 접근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이 멘트를 하고 싶어서 그랬습니다.
네.
출산의 사인 중에 하나.
그러니까요.
음.
그러니까 조금 있으면 아이를 만날 수 있어. 드디어 뭐 이런 기분으로 그 다음 절차를 밟아나가시고 너무 겁먹진 않으셨으면 좋겠다.